여러분들 친구들 자주 만나시나요? 또는 지인들 만나고 어, 그럴 때 보면 막 지적질하고 또 마음에 상처 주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저도 가끔씩 지인들이나 친구들 모임에 가서 보면 어, 생각 없이 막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야, 너는 그런 것 좀 고쳐라. 뭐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뭐 요번에 야, 나 뭐 새로 뭐 차 하나 샀어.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요즘엔 뭐 외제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한둘이냐? 뭐 그런 거 가지고 자랑하고 그러냐? 뭐 이렇게 툭 쏜다든지, 또 야, 내 자식이 요번에 어디 뭐 취직을 했어. 이렇게 좀 자랑을 좀 하잖아요. 그러면 야, 뭐 거기 뭐 내가 들어보니까 뭐 봉급도 많이 안 준다더라. 뭐 이렇게 아주 그 영양가 없는 이야기로 상대방한테 이렇게 상처 주고 지적하고 이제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나이가 먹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친구가 중요하다, 그리고 주변에 아는 사람들이 많아야 된다, 이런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그 어떤 강박관념에 쌓여서 이 친구를 놓쳐서는 안 되겠지, 내가 이 친구라도 아니까 또 이런 모임이라도 올 수 있지, 뭐 이런 생각에 상대방이 나를 막 비꼬듯이 이야기하고 이렇게 해도 그냥 참고 넘어가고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오십 대고 육십이 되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 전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때는 어, 사회적으로 성장도 해야 되고 내가 자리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내 자신에게 약간의 비난 또는 좀 쓴소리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걸 감내하고 어느 정도 살아온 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오십, 육십이 되면 세상을 이제 살 만큼 살았고 또 내가 터득할 만큼도 터득했어요. 인생의 이치를. 그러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굳이 나에 대한 비난이나 상처 주는 이야기를 하는 것까지 내가 들으면서 그거를 참고 지내야 하는지, 이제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어가면서 나에게 지적질하고 상처 주는 사람 어, 대하는 방법, 예, 이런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혹시 여러분들 어, 모임이나 이런 데 가서 예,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이런 생각으로 이런 모습으로 한번 상대를 대해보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현재의 관계는 유한하고 어, 새로운 인연은 계속 찾아온다. 요렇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뭐 친구들이든 동창이든 동문들이든 혹시 지금 만나고 계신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어, 아마도 저도 초등학교 동창이 한 팔백 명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만나는 사람이 몇 사람 안 됩니다. 중학교 동창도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몇 사람 안 되고, 고등학교 동창은 제가 야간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지금 뭐 이렇게 손에 꼽을 정도예요. 대학은 더욱 마찬가지고요. 인생이라는 게 이제 그래요. 지금 맺어진 인연 자체가 무한하고 정말 평생 갈 것 같잖아요. 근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다 때가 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인연이 끊어지게 돼 있어요. 특히 직장에서 맺어진 인연은 제가 봤을 때 구십구 퍼센트는 리셋됩니다. 퇴직하고 나면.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맺고 있는 인연 자체가 평생 갈 것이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평생 안 갑니다. 아, 다 리셋되게 돼 있어요. 일부만 빼고, 아주 적은 숫자만 빼고. 야, 그러면 다 리셋된다고 하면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내 주변에 아무도 없는 거 아니냐, 그럼 나는 외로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사람은 환경과 여건에 따라서 또 새로운 인연이 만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제 경찰 생활 삼십사 년을 하고 정말 얼마나 많은 그런 그 친구들과 또는 동문들과 또 동료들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나와서 보니까 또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나이 먹어서 만나는 새로운 인연들이 오히려 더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인생을 좀 알고 그 다음에 인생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하고 사람에 대해서 고민을 더 해서 그러는지는 몰라도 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어, 저하고 생각이 같은, 저하고 철학이 같은, 어, 그런 사람들로 만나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갈등도 조금 없어요. 그 전에는 그냥 의무적으로 만나야 될 상황이잖아요. 학교든 직장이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막상 퇴직하고 나서 보니까 내가 의무적으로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어, 새로운 환경 속에서도 내가 어디 모임을 가든 또는 새로운 직장을 얻어서 가든 거기서 내가 친하게 지낼, 그리고 내가 친분을 쌓아야 될 사람은 내가 고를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돈독해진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맺고 있는 인연, 또 과거에서부터 쭉 맺어왔던 인연들이 영원히 갈 것이다, 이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특히 직장에서 맺은 인연은 구십구 퍼센트 리셋된다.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환경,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맺어지는 새로운 환경 속에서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진짜 새로운 인연들이 다시 찾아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부정적인 사람은 멀리하고 긍정적인 사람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이가 먹었으니. 어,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늘 지적질하고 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게 친구가 됐든 아니면 사회의 지인이 됐든, 제가 단언컨대 지금까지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아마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앞으로도 도움이 될 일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여러분이 오십, 육십이 됐으면 인생의 어떤 쓴맛, 단맛 다 이제 본 상태잖아요. 그래서 많은 것을 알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친구들이 여러분을 인정해주지 않고 늘 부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뭔가 말 한마디 한마디 이렇게 뭔가 가시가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은근히 시기를 한다든지, 또는 여러분이 뭔가 추진하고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은근히 이렇게 딴지를 건다든지, 이런 친구들은 여러분한테 아, 그동안에도 도움이 안 됐지만 앞으로도 절대 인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 친구들이 옆에 있잖아요. 그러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이 자식 꼴값 떨어요. 너나 잘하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너무 세상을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스스로 자부심을 가지셔도 충분합니다. 그런 친구들은 심리적으로나 물리적으로 가능하면 멀리 하세요. 음, 전혀 인생에 도움이 안 됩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조금 부족하더라도 좋은 말 해주고, 어, 그랬어. 아, 너무 잘했다. 젊었을 때 고생하더니, 아, 그래서 나이 먹어가더니 이렇게 많이 풀리네. 아, 야, 지금 좀 어렵지만 더 잘 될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이렇게 여러분들을 어, 격려해주고 하는 친구들 있잖아. 이런 친구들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의 행복을 맨 앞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부도 내가 지금 행복한가? 아니면 내가 좀 찜찜한가? 이것의 기준을 좀 두시기 바랍니다. 젊었을 때는 내가 기분 나쁜 자리, 행복하지 않는 자리, 여기에 좀 있고 싶지 않은 자리라도 내 인생의 미래를 위해서 또 뭔가 앞으로 성취해야 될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내가 억지로 있어주고 또 이렇게 들어주고 고개도 숙이고 이렇게 하면서 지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오십, 육십이 넘었으면 그럴 이유가 없습니다. 아, 그동안에 여러분의 행복을 생각하지 못하고 지낸 시간을 이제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내 행복을 찾는 시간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내가 지금 행복한가? 이것을 먼저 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행복하면 그 있는 시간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하더라도 내가 있어도 충분한 시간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의미 있는 시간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스스로가 행복하지 않다면 저는 굳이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어야 될 필요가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나도 상대방을 지적질하지 않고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좀 싶어요. 우리가 이제 가끔씩 하다 보면 부지불식간에 툭툭툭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말을 해요. 예, 근데 나는 생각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상처 주는 이야기로 들릴 수가 있거든요. 이게 오해가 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나이가 이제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내공이 쌓였으니까 말 한마디를 조금씩 조심하고, 상대방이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혹시 기분 나쁘지 않을까? 또는 마음의 상처를 입진 않을까? 이렇게 한 번쯤은 생각해 보면서 이야기하는 그 정도의 우리가 좀 지적 <laughs> 품위, 예, 요 정도는 좀 갖추고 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상대방이 나한테 막 상처 주는 이야기하고 툭툭거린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막 그렇게 해버리면 사실 똑같은 사람 되잖아요. 우리가 이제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고 육십이 넘어가고 하면서, 어, 세상을 조금은, 어, 상대방을 좀 배려하면서, 어, 상대방 입장에서, 어, 이렇게 좀 살아보는 것. 에, 그러면서도 그동안에 찾아보지 못했던 내 행복을 찾아가는 시간을, 어, 이렇게 갖는 것. 어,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어, 자기 행복을 위해서, 어, 화이팅 하면서 행복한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